안녕하세요. 마리의 정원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하지만 아직 삼십 도가 넘지는 않아서 더 더워지기 전에 제라늄 분갈이도 하고 제라늄 키우는 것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제라늄 키우는 고수들이 워낙 많지만 각자의 노하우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거의 고급진 제라늄들은 아니지만 국민 제라늄을 몇 가지 키우고 있어 나름 나만의 노하우라면 노하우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라늄 화분갈이. 흙은 산토 이 호에 전자레인지에 구운 계란가루와 계피가루를 넣어 혼합해서 사용합니다. 제라늄 분갈이 대상은 물을 주었는데 축 처지거나 생육이 부진한 경우, 잎이 누렇게 되는 경우, 분갈이가 오래되어 흙이 유실된 경우, 뿌리가 화분 밑으로 나온 경우, 화분이 식물에 비해 작거나 큰 경우, 삽목이들이 되겠습니다. 금방 구입한 거나 삽목이들은 화분을 한두 치수 큰 것을 선택하는데 뿌리는 건드리지 않고 연탄갈이 하듯 심어줍니다. 저는 키우던 제라늄들은 화분 치수를 키우지는 않습니다. 화분이 식물에 비해 너무 크면 과습에 노출될 우려가 다분히 있기 때문에 흙을 복토하는 경우도 있고 뿌리를 약간 제거한 다음 분갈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뿌리를 제거했다면 당연히 위에 순도 제거해 주어야 됩니다. 뿌리가 흡수할 수 있는 양분이 작아졌는데 윗부분에서 요구하는 양분이 예전과 같다면 몸살의 원인이 될 수 있답니다. 분갈이 횟수는 정해진 것이 아니고 식물의 상태를 보아 그때그때 분갈이합니다.
두 번째, 물관리. 제라늄 물주기에 대하여 저 같은 경우는 화분이 가벼우면 충분히 물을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을 충분히 주었는데도 가벼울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 화분 속에 물길이 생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이럴 땐 저면관수와 두상관수를 동시에 합니다. 두상관수란 화분 윗부분, 즉 흙에다 바로 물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저면관수와 두상관수를 동시에 하면 기포가 발생하며 물이 화분에 차는데 조금 더 물에 담가두었다가 꺼냅니다. 어린 삽목류들은 저면관수로 물을 주고 큰 화분들은 두상관수를 합니다. 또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물샤워를 시켜주기도 하는데 덥고 습한 장마철에는 물을 아껴주기도 합니다. 제라늄은 물관이 굵고 잎에서 수분을 흡수하기도 하니까 장마철에는 물을 아껴주되 아주 굶겨서도 아니 됩니다. 세 번째, 영양제. 화분갈이 후 멀티코트를 화분 위에 뿌려주는데 이 영양제는 육 개월 지속형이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쓰는 또 다른 추가적인 영양제는 전자레인지에 구운 계란 껍질로 믹서에 갈거나 절구로 잘게 부셔서 사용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백화현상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은데 삼십 도가 넘는 고온으로 인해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일어나는 생리장애 현상입니다. 특히 영양소 중에 칼슘 흡수를 못해 제라늄 잎에 형광이나 백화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는 시원한 장소로 제라늄을 이동하고 되도록 직광은 피하고 화분갈이보다는 흙을 복토해줍니다.
선선한 가을이 되면 백화현상이 자연스럽게 없어지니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햇빛. 제라늄은 햇빛을 많이 보아야 꽃을 피우는 식물이지만 여름에 직사광선은 잎이 타거나 백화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오전에 햇빛은 좋으나 오후에 햇빛은 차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라늄은 남아프리카가 원산지로 하루 속에 사계절이 있을 정도로 하루의 기온차가 크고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합니다. 또한 습기가 적기 때문에 제라늄의 최적의 재배 조건으로 보면 되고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에서 가장 생육이 왕성하다고 보면 됩니다. 여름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는 커다란 꽃볼을 볼 수 있지만 여름에는 얼음땡이라 보면 되고 그나마 꽃볼도 아주 작아집니다. 요즘은 대부분 확장형 아파트라 여름에 에어컨 가동 시 찬바람이 직접 닿지 않게 주의하시고 서큘레터로 통풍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베란다에서 월동이 되는데 우리 집 같은 경우 겨울에 꽃볼이 가장 크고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제라늄은 여름만 잘 견디면 언제나 화려한 꽃을 볼 수 있는 꽃으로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꽃입니다. 다섯 번째, 흙. 제가 제라늄을 키우기 시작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무덥던 여름입니다. 제라늄에 대하여 일도 모르던 제가 인터넷 구매로 조날 제라늄 칠 종을 구입하였답니다. 그 후로도 몇 종 더 구입했지만 지금껏 하나도 죽지 않고 잘 살아주고 예쁜 꽃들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흙은 상토이호만 쓰고 있는데요. 너튜브에서 제라늄 흙에 대하여 갑론을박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 그래도 저는 상토이호를 쓸 거예요. 지금까지 제라늄을 초록별로 하나도 보내지 않았으니 저에게는 상토이호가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겨울에도 예쁜 꽃이 만발한 베란다 정원을 선사하거든요. 이상 제가 키우는 제라늄 물관리, 영양제 관리, 햇빛 관리, 분갈이, 제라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